Lying Korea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전기 자동차와 우주 탐험의 대가인 일론 머스크가 혁신적인 신제품으로 가전제품 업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테슬라 스마트 TV의 가격은 단 179달러입니다. 이 예상치 못한 출시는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판도를 바꾸는 동시에 많은 질문을 제기합니다. 테슬라는 어떻게 이렇게 혁신적인 제품을 이토록 저렴한 가격에 제공할 수 있었을까요? 수년 동안 스마트 TV 시장은 Samsung, LG, Sony 같은 대기업이 지배해왔습니다. 각 새로운 모델은 더 선명한 디스플레이나 더 얇은 디자인과 같은 점진적인 개선만을 제공하며 하늘 높은 가격을 유지했습니다. 저렴하면서도 견고한 품질이 옵션이 부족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머스크가 이 분야에 진출하면서 상황이 반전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스마트 TV가 그렇게 독특하고 혁신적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왜 가격이 179달러일까요? 그리고 경쟁 제품과의 차별화된 기능은 무엇입니까? 언제, 어디서, 어떻게 손에 넣을 수 있을까요? 오늘 영상에서 그 모든 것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잊지 마시고 45,678달러 구독자 달성을 도와주세요. 일론 머스크의 179달러 스마트 TV가 독특하고 혁명적인 이유는 무엇입니까? 디스플레이 크기와 해상도 면에서 테슬라 스마트 TV는 한 단계 진화했습니다. 마델 S 및 마델 X의 17인치 디스플레이와 같은 테슬라의 차량용 화면은 2200x 1300의 인상적인 해상도를 제공하지만 스마트 TV는 55, 65 및 75인치와 같은 더 큰 크기를 제공합니다. 이는 최첨단 4K 및 8K 해상도를 지원하여 테슬라 차량의 어떤 화면보다도 훨씬 뛰어난 시각적 경험을 제공합니다. 영상 콘텐츠의 169화면비 기준을 적용해 홈 엔터테인먼트에 최적화된 TV로 과거의 안주한 경쟁사와 차별화됩니다. 예를 들어 LG의 OLED G3는 최대 밝기 2000니트의 4K 해상도를 제공하는 반면 Samsung의 네오 QLED QN900C는 8K 해상도와 미니 LED 기술로 한계를 넘지만 가격은 훨씬 더 비쌉니다. 디스플레이 기술 측면에서 테슬라는 더욱 한계를 뛰어넘을 전망입니다. 차량 내 화면에는 이미 탁월한 실의 가시성과 눈부심 방지 특성을 갖춘 OLED 또는 LCD 기술이 적용되어 있으며 테슬라가 TV 화면에 더 발전된 기술을 도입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OLED 기술은 뛰어난 명암비, 깊은 검은색 및 색상 정확도를 제공합니다. 테슬라가 기존 OLED보다 더 높은 밝기와 세밀한 시각적 기능을 위해 미니 LED 또는 마이크로 LED 기술을 통합할 가능성도 큽니다. 한편 소니의 A95L은 Quantum Dot OLED를 사용해 밝기를 높이고 생생한 색상을 구현하며 삼성의 네오 QLED는 미니 LED를 사용해 밝은 환경에서도 선명한 이미지를 만듭니다. 그러나 이러한 기술들은 높은 가격을 자랑합니다. 인상적인 디스플레이 외에도 테슬라 스마트 TV는 재생률을 통해 시청 경험을 한층 더 끌어올릴 예정입니다. 테슬라 차량 화면은 내비게이션 및 차량 내 엔터테인먼트에 최적화된 60Hz로 제한되지만 테슬라 스마트 TV는 120Hz 또는 144Hz의 재생률을 지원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는 액션이 많은 영화와 스포츠 및 게임에 적합합니다. LG의 OLED C3와 같은 경쟁 브랜드는 이미 VRR 가변 주사율 지원으로 120Hz를 제공하며 삼성의 QN95C는 144Hz 주사율로 게임용 TV 시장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스마트 기능 측면에서 테슬라 스마트 TV는 테슬라 OS의 확장 버전에서 실행되어 원활하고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테슬라 어시스턴트의 음성 제어를 통해 테슬라의 생태계에 쉽게 통합되어 사용자가 넷플릭스, 유튜브 및 기타 스트리밍 서비스에 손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또한 AI 기반 upscaling은 저해상도 콘텐츠를 4K 및 8K로 향상시켜 탁월한 시청 경험을 제공합니다. 눈에 띄는 기능 중 하나는 Starlink의 통합으로 기존 케이블 네트워크에 의존하지 않고 고속 인터넷 접속을 제공한다는 점입니다. LG와 삼성과 같은 브랜드는 각각 자체 운영체제인 웹OS와 타이전을 사용하는데 이는 테슬라 생태계와 스마트 홈 설정과의 원활한 통합이 부족합니다. 소니의 구글 TV는 구글 어시스턴트를 지원하지만 Starlink와 같은 독점 기능을 제공하지는 않습니다. Starlink는 사용자에게 대부분의 지역에서 초당 100에서 250MB per second의 인터넷 속도를 제공하여 원활한 스트리밍, 검색 및 클라우드 게임 경험을 보장합니다. 이 연결은 기존 인터넷 인프라가 없는 원격 지역의 사용자에게도 중요하여 접근성 측면에서 상당한 장점을 제공합니다. 오디오 측면에서 테슬라 스마트 TV는 돌비 애트머스 서라운드 사운드를 지원하여 몰입형 경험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테슬라는 또한 테슬라 스피커 또는 테슬라 차량의 사운드 시스템의 무선 연결을 통합하여 사용자가 오디오를 즐기는 방식에 더 많은 유연성을 제공할 것입니다.
소니 A95L과 같은 경쟁 모델은 화면 자체가 스피커 역할을 하는 Acoustics Surface Audio Plus를 활용하고 삼성의 니오 QLED는 사운드 바와의 페어링 시 돌비 애트머스 및 Q 심퍼니를 지원하지만 테슬라의 통합 시스템은 보다 응집력 있고 다양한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테슬라 기술의 또 다른 특징인 음성 제어는 테슬라 스마트 TV에 완전히 통합됩니다. 이미 차량에 탑재된 음성 제어 테슬라 어시스턴트에 따라 TV를 통해 사용자는 간단한 음성 명령으로 자동차, 파워월, 실내 온도 등 테슬라 제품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TV에서 넷플릭스를 요청하면 앱이 실행되고 최고의 시청 경험을 위해 설정이 최적화됩니다. 이 기능은 애머잔의 얼렉서나 구글 어시스턴트와 비슷하지만 테슬라 생태계에 더 깊이 통합되어 있습니다. 또한 테슬라 스마트 TV는 전체 테슬라 및 스마트 홈 생태계를 향상시킬 것입니다. 테슬라 차량과 동기화하여 배터리 상태나 충전 진행 상황과 같은 실시간 데이터를 표시하고 차량의 온도 설정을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홈 통합을 위해 TV는 스마트 장치의 새로운 표준인 MATA와 호환되어 스마트 조명과 잠금 장치 및 기타 홈 기기와의 원활한 통신을 보장합니다. 경쟁사와 비교할 때 테슬라 스마트 TV는 연결성과 생태계 통합면에서 두드러집니다. 예를 들어 애머잔 파이어 TV 암니는 얼렉서 음성 제어를 지원하지만 테슬라와 같은 자동차 또는 스마트 홈 생태계와의 긴밀한 통합이 부족합니다. 삼성의 니오 QLED는 스마트 기기 통합을 제공하지만 테슬라 차량이나 스마트 에너지 시스템과 같은 수준의 실시간 AI 동기화를 제공하지 않습니다. LG OLED EVO G3는 구글 어시스턴트와 얼렉서를 지원하지만 사용자 습관에 적응하는 테슬라의 AI 기반 콘텐츠 최적화 기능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테슬라의 스마트 TV 디자인 접근법은 단순성과 기능성을 강조합니다. 주요 디자인 특징 중 하나는 초박형 베젤로 약 2mm로 측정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삼성 니오 QLED 2024의 34mm 베젤보다 더 얇습니다. 이 디자인 선택은 화면 대 본체 비율을 최대 99%로 향상시켜 거의 베젤이 없는 몰입감 넘치는 시청 환경을 제공합니다. LG OLED EVO G3와 유사한 bezel-free 디자인은 무한한 시청감을 제공하며 테슬라의 미니멀리스트 스타일을 보완합니다.
테슬라 스마트 TV의 또 다른 독특한 측면은 유연한 설치 옵션입니다. 화면에는 자동 회전 시스템이 탑재되어 TV가 인스타그램이나 틱톡과 같은 수직 비디오 콘텐츠에 맞게 가로 방향과 세로 방향을 원활하게 전환할 수 있습니다. Samsung 시로 TV와 유사한 이 기능에는 더 조용한 모터와 AI 또는 음성 명령 제어가 포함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이 TV는 LG의 one mount 솔루션과 유사한 자기 설치 기술을 갖춘 벽면 장착 기능을 제공하여 설치 시간을 줄이고 세련되고 공간 절약형 설치를 보장합니다. 미니멀리스트 스탠드는 재활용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지며 테슬라 차량에 사용되는 지속 가능한 소재를 반영합니다. 개인 정보 보호 측면에서 테슬라는 강력한 데이터 제어 기능을 제공하여 차별화됩니다. 일론 머스크는 오랫동안 개인 정보 보호의 중요성을 강조해왔으며 이러한 약속은 스마트 TV에 잘 반영되었습니다. 사용자는 침입적인 추적이나 광고를 방지하여 데이터를 완전히 제어할 수 있으므로 테슬라 스마트 TV는 개인정보 보호 기술의 선두주자가 됩니다. 사용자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이러한 헌신은 테슬라를 기술 회사 중에서도 소비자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기업으로서 차별화시키고 있습니다. 스마트 TV에서 가장 많이 찾는 것은 무엇인가요? 화질과 음질이 최우선이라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음성 제어와 전기 자동차와의 통합 같은 스마트 기능이 중요하다면 두 번째 의견을 남겨주세요. 댓글에 의견을 남기시고 앞서 나가려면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둘입니다. 테슬라의 스마트 TV가 179달러에 불과한 이유와 이 TV의 두드러진 특징은 무엇인가요? 테슬라의 179달러 스마트 TV는 혁신적인 생산 전략과 효율성을 의도적으로 강조한 결과입니다. 재활용 소재를 활용함으로써 테슬라는 품질을 유지하면서도 비용을 절감합니다. 비싼 스테인리스 스틸이나 고급 플라스틱 대신 재활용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된 TV 프레임은 재료비를 최대 15%까지 절감합니다. 또한 차량의 고해상도 디스플레이에 대한 테슬라의 경험은 스마트 TV 제조로 원활하게 전환되어 공급망을 최적화하고 생산 비용을 5%에서 10% 줄입니다. 이러한 효율성은 생산 프로세스를 자동화하고 인건비 및 운영 비용을 대폭 절감하며 비용 효율적인 배터리 생산과 유사한 접근법을 적용한 테슬라의 기거팩터리즈에 의해 더욱 강화됩니다.
규모의 경제 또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기거팩터리즈의 지원을 받는 테슬라의 강력한 인프라는 기존 공장보다 2025% 낮은 비용으로 회로 기판 및 TV 프레임과 같은 구성 요소의 높은 수율 생산을 보장합니다. 원자재부터 완제품까지 공급망을 엄격하게 관리함으로써 테슬라는 MITV 4A에 대한 샤오미의 전략을 반영하면서도 중개자를 제거하여 훨씬 더 공격적인 가격을 달성합니다. 애머잔 파이어 TV 2 시리즈 또는 샤오미 미 TV 4A와 같은 경쟁업체와 비교할 때 테슬라의 스마트 TV는 생태계 내에서 독보적인 통합을 제공합니다. 그러나 테슬라의 저렴한 가격에는 trade-off가 있습니다. 테슬라는 완전 자율주행 소프트웨어에 대한 접근 방식을 반영하여 고급 AI 기능이나 광고 없는 시청을 위한 선택적 구독을 도입할 수 있습니다. 테슬라의 179달러 스마트 TV를 언제 어떻게 구입할 수 있나요? 테슬라의 스마트 TV는 2025년 2분기에 출시될 예정이며 1분기 말에 제한된 사전 주문이 진행됩니다. 미국, 유럽, 중국 등 주요 시장을 시작으로 글로벌 출시가 이루어지고 이후 일본과 동남아시아 등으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이러한 단계적 접근 방식을 통해 테슬라는 수요를 파악하고 잠재적인 공급 문제를 조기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테슬라는 이전 제품 출시를 통해 개선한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판매는 주로 테슬라의 공식 웹사이트를 통해 이루어지며 고객은 온라인으로 주문하고 배송 또는 자택 설치 옵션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테슬라는 또한 주요 도시의 소매점에서 스마트 TV를 선보여 구매자에게 실제 경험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범위를 넓히기 위해 테슬라는 광범위한 고객 기반과 물류 네트워크를 활용하여 애머잔과 같은 제3자 플랫폼과 협력할 수 있습니다. 생산은 테슬라의 기존 기가팩토리에 의존하며 일부 시설은 TV 부품 제조용으로 용도가 변경될 것입니다. 하지만 높은 수요가 테슬라의 생산 및 출하 능력을 초과할 수 있어 초기 공급 제약이 예상됩니다. 고객은 위치에 따라 배송 시간이 6에서 8주가 걸릴 수 있으며 이는 테슬라 제품을 주문해본 사람들에게 익숙한 상황입니다. 스마트 TV에는 제조업체 결함에 대한 수리 또는 교체를 포함한 2년 하드웨어 보증이 제공됩니다. 또한 테슬라는 불만족한 고객을 위한 30일 반품 정책을 운영합니다. 소프트웨어 및 연결 문제는 테슬라의 AI 기반 지원을 통해 해결되어 강력한 판매 후 지원이 보장됩니다. 이러한 조치는 신뢰를 구축하고 원활한 소유 경험을 제공하여 품질과 혁신에 대한 테슬라의 명성을 더욱 강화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테슬라의 179달러짜리 스마트 TV는 단순한 장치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혁신과 경제성이 함께할 수 있다는 대담한 주장을 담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스마트 TV에서 가장 흥미로운 점은 무엇인가요? 가격, 기능 또는 테슬라 생태계와의 통합일까요? 이 TV가 기존 업계의 대기업들보다 더 빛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